안녕하세요. 현실주의자입니다. 주말 잘 보내셨죠? 이제 주말 마무리하는 영상입니다. 데이터는 못 속이는 것 같습니다. 데이터를 다 취합해서 분석해 본 결과 태이퍼링, 긴축 전혀 없습니다. 현재 낌새도 없고요. 증시는 현재 신고가 랠리에 진입했습니다. 그걸 한번 같이 보시죠. 증시가 신고가 모드에 돌입했죠. 별다른 악재가 발생하지 않으면 살아가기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여러분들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 한번 부탁드릴게요. 지표부터 볼게요. 오늘은 자, 글로벌 증시입니다. 음, 어떨까요? 자, 다우존스가 살짝 예, 음봉을 크게 그렸다가 그대로 복구해준 모습이죠. 이러면 원위치잖아요. 원위치이기 때문에 어, 증시는 오히려 좋은 상황이 됐다라는 겁니다. 아마 다우존스는 지금부터 상승 랠리를 이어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십일선 키스했죠. 이십 주선이죠. 이십 주선 여기 뚫었죠. 이거 트랩 스윙이죠. 트랩 스윙 발생하고 어, 반, 바로 갭상승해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이번에도 아마도 예, 나쁘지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보시면 예, 추세가 상승이에요. 지금 상승 추세를 그리고 있고, 예, 지금 failure swing이 발생했지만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 준다면 크게 올라갈 수 있겠죠. 나스닥, 나스닥은 조금 애매합니다. 예, 다우존스가 훨씬 좋아요. 추세를 보시면 지금 이 나스닥이 더 좋아 보일 수 있지만 현재 위치는 다우존스가 훨씬 좋습니다. 여긴 지금 저항선을 뚫긴 했지만 좀 지켜봐야겠죠. 거래량이 올라오면서 뚫었기 때문에 기대는 됩니다. 올라가도 여기까지 올라가겠죠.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유로존은 좋습니다. 예, 유로존은 앞으로 계속 올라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예, 코로나가 극복됐기 때문에 유로존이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찬스를 맞이한 거죠. 상해도 여기서 크게 하락할 것으로 보여졌는데 여기서 반등해주는 모습입니다. 유동성을 이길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코스피는 현재 신고가 영역에 진입했습니다. 거래량 크게 올라왔고요. 음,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정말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코스닥도 뭐 똑같을 것 같습니다. 아마도. 한국증시 흐름입니다. 지금 삼천삼백, 천 아주 그냥 예, 의미 있는 수치들이죠. 예, 삼천삼백을 뚫었고 예, 천을 뚫었고 올해 초에 삼천이 넘을 때, 사실 뭐 작년에 제가 코스피 삼천 간다고 했을 때도 뭐 욕을 많이 먹었지만 연초에 삼천 간당 간당 할 때도 사천 간다라고 했는데 욕을 먹었습니다. 자, 삼십 퍼센트 왔습니다. 말씀드린 거에서 계속 한번 지켜보시죠. 증시 주변 자금은 전주 대비 잠깐 줄긴 했지만 굉장히 많은 자금이 주, 증시 주변을 맴돌고 있습니다. 뭐 괄목할 만한 건 없고요. 공매도가 계속 늘고 있는 게 보이죠. 예, 양시장이 공매도가 늘고 있는 게 계속 보입니다. 신용은 계속 늘고 있습니다. 신용이 계속 들어오고 있고 신용은 계속해서 들어와야 한다. 이제는 뭐 신용이 뭐 높아서 뭐 터진다 이런 얘기 하는 사람 없죠. 예전에 십 조만 넘어도 난리가 났었거든요. 근데 예, 뉴 노멀 시대가 온 것 같습니다. 이제 재화들을 봐야겠죠. 돈이 저렇게 계속 늘고 있는데 태이퍼링, 뭐 긴축, 금리 인상 우려 이런 얘기를 계속 쏟아내는 저 쓰레기 언론들은 진짜 반성해야 됩니다. 아니면 아무것도 모르고 얘기하고 있거나. 달러가 예상한 대로 좀 반등을 했죠. 예, 예상한 대로 반등을 했습니다. 이 페일러 스윙이 발생했죠. 여기서 횡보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달러가 이렇게 올라갈 리는 없어 보이고요. 뭐 악재가 발생하면 얘기가 다르겠지만 달러는 여기서 횡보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제 달러의 최소 가치에 근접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우, 더블유티아이는 진짜 상승세가 여전하네요. 예. 여기서 좀 시세가 끝일 줄 알았는데 뚫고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뭐 좋습니다. 더블유티아이 올라가는 걸 좀 지켜보고요. 여기서 계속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제 계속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지켜보려고 합니다. 원도 지금 달러에 맞춰서 움직이고 있고요. 원이 예, 예, 원은 뭐 어쩔 수 없죠. 골드가 예, 골드는 여기서 횡보권이라고 생각했잖아요. 우리가 여기서 횡보권 지금 횡보하고 있습니다. 예, 약간 이렇게 갈 것 같습니다. 골드도 골드도 그렇게 갈 것 같고, 위안이 위안이 다시 또 예, 이렇게 되고 있네요. 위안도 횡보하겠네요. 보니까 위안이 이렇게 막 올라가지만 않으면 됩니다. 위안도 중국 증시가 망가져요. 중국은 수출 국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디엑스아이는 이것도 다시 올라가네요. 정말 지금 재화들의 가격 상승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현재 막을 수가 없어요. 인플레이션은 필연적입니다. 이걸 보시면 알겠죠. 여러분, 이걸 보시고 이걸 보시고 비디아이도 보시고 그 돈의 가치가 쓰레기가 되고 있는 것도 보시고 있는데 인플레이션이 안 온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인플레이션은 오는데 어떻게 우리가 대응할 거냐라는 거죠. 비트코인만 지금 인플레이션을 못 느끼고 있네요. 예. 아마 전 여기, 여기가 지금 지지선이라 생각합니다. 여기서 반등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뭐, 뭐 잘하면 행복권 갈 것 같아요. 잘하면, 예, 잘하면 행복권. 피엠아이. 피엠아이 수치도 지금 약간 주춤하고 있는데요. 아직도 육십 대입니다. 오십이 넘으면 활황입니다. 육십 대에 머물고 있습니다. 자, 본원 통화량을 보시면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습니다. 본원 통화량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고, 그 미국의 엠원 통화도 지속 상승하고 있고, 한국의 엠원 통화도 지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돈이 계속 풀리고 있습니다. 테이퍼링의 태자도 안 나왔어요, 지금. 자, 연준의 대차 대조표를 봐야겠죠. 과연 테이퍼링이 있는가? 테이퍼링은 연준이 긴축하는 겁니다. 이제 막 자산을 사들이던 걸 팔아야 돼요. 자, 아니죠. 상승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다. 연준의 대차 대조표는 코로나 그 경제위기 이후에 지속해서 상승하고 있다. 예, 다른 징후 자체도 없습니다. 예, 테드 스프레드도 안정적이고요. 채권 수익률도 현재는 좀 떨어지고 있죠. 예, 계속 올라갈 것처럼 분위기를 만들었지만 그렇진 않다.
아주 끝난 줄 알았습니다. <laughs> 자, 경제 일정 한번 볼까요? 이게 습관이 무섭네요. 예, 끝난 줄 알았습니다. 예. 궁금한 게 있으면 막 이렇게 얘기할 뻔했어요. 자, 지금 경제 지표를 보시면 뭐 볼 건 없고요. 예. 그 전에 볼 건 없고, 여기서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랑 제조업 구매자 지수, 그리고 비농업 고용지수, 실업률을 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 목요일, 금요일까지는 경제 지표로 왔다 갔다 할 일은 좀 없어 보입니다. 유럽에 뭐 소비자 물가지수가 있긴 한데 얘들 이거 이상합니다. 예, 예측치가 이런데 올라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다음 주에 일정을 보시면 꽤 눈여겨볼 만한 일정들이 보였습니다. 자율주행에 대한 뉴스가 나옵니다. 레벨 사 이상 기술개발 본격 착수한다. 자율주행의 끝판왕은 레벨 오입니다. 레벨 오. 근데 레벨 사 플러스라고 하죠. 그럼 뭐 포지 다음에 엘티이 같은 느낌이에요. 자, 이천이십이 양자정보주간. 양자 암호에, 양자 암호학에 대해서 좀 잠잠했습니다. 뭐 우리로 우리넷, 그리고 드림 시큐리티 이런 것들 있죠. 잠잠했는데 이런 뉴스가 뜨면 좀 움직일 수 있겠죠. 약간 한국판 뉴딜 주요 사업 추진 계획 뭐 이런 것도 있고요. 소비자 물가 동향이 나오는데 올라갈 게 뻔합니다. 올라갈 게 뻔합니다, 이거는. 그리고 한번 얘기를 해보죠, 우리가. 렛츠 토크라고 하죠. 자, <laughs> 커뮤니티에 제가 귀찮음이 밀려와서 글을 썼습니다. 근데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제가 지금 구독자가 한 이 점 구만 명 되잖아요. 그러면 제가 한 명 고생하면 몇만 명이 좀 편하게 보는 것 같아요. 이게 바로 알오아이가 아닐까요? 예, 한 명 고생하면 여러 명이 만약에 좋은 정보를 접한다고 하면 그 또한 기쁜 일이 아닐까 합니다. 그 데이터를 보시면 알겠지만 이 테이퍼링 같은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진짜 예, 테이퍼링 얘기하는 애들은 이제 일렬 종대로 세워서 연병장을 돌려야 됩니다. 데이터상 전혀 그런 게 없습니다. 사실 뭐 데이터에 드러나 있을 때는 이미 벌어진 이유긴 하지만 예, 아직은 염려할 이유가 없다. 그리고 예전 과거 역사를 봤을 때 테이퍼링이 일어났다고 해서 증시가 폭락한 일은 없습니다. 현재까지. 뭐 이번에 폭락한다고 하면 그건 또 저희가 처음 맞이하는 거니까 어떻게 할 수 없겠죠. 그럼 그때는 또 대응을 해야겠죠. 하지만 미리부터 겁먹고 일어나지도 일어나 본 적도 없는 일을 테이퍼링이 시작된다고 해서 증시가 폭락하는 그런 상황이 일어나 본 적도 없는 상황에서 미리 겁먹고 선동할 필요는 없다라는 겁니다. 지금 유동성 파티를 지켜볼 때입니다. 긴축, 그 테이퍼링이 일어나고 금리가 인상되고 이런 것들이 시작돼도 하락할 리는 없습니다. 현재까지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 주말에 올린 영상인데요. 인생에서 당신에게 가장 임팩트 있었던 한 문장은 인데 여러분들이 댓글을 굉장히 많아, 많이 달아주셨습니다. 그래서 좋은 글귀로 굉장히 많이 봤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들 덕분에 또 저도 많은 글귀를 접하고 제 인생의 변화를 맞이하겠죠.
자, 코스피 일봉이죠. 지금 현재 삼천삼백십육, 예, 최고가를 갱신하고 윗꼬리를 좀 달고 떨어졌습니다. 거래량은 떨어지고 있다가 다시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거래량이 올라가면서 아마 long body 양봉이 한번 발생할 것 같아요. Long body 양봉. 그 long body 양봉이 어, 유지되냐 유지되지 않냐는 좀 다른 문제지만, 예, long body 양봉이 한번 발생할 만한 흐름이 됐습니다. 신고가를 뚫었잖아요. 예, 뚫었기 때문에 그럼 뚫었을 때 아, 난 신고가 뚫을 것 같지 않아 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생각이 많아지는 구간이잖아요. 그럼 그런 사람들이 이미 던졌겠죠. 예, 던졌겠죠. 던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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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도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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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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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의 결과가 지금 이 봉이 발생했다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갑자기 다음날 돼서 아이씨 내가 주말 내내 생각해봤는데 코스피는 어, 신고가를 뚫고 갈 것 같지 않아 라고 해서 던지는 사람이 뭐 얼마나 될까요? 네, 생각이 많아지는 구간입니다. 돌파 못하고 떨어지지 않을까라는 애들은 이미 던졌어요. 근데 아 이제 신고가 달리겠구나 하는 애들이 들어온 거죠. 얘들이 이긴 거예요. 지금 이겼기 때문에 신고가에 갔죠. 그럼 이제 신고가에 갔기 때문에 악재가 발생하지 않으면 여기서 던질 만한 일은 발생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럴 것 같지 않아요? 심리상. 저는 투자 심리로 항상 봅니다. 자, 나스닥이랑 코스피로 보시면 이건 나스닥 옛날입니다. 이천십육 년이죠. 자, 지금 코스피 현재죠. 사뭇 비슷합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쭉 거래량 터지고 올라와서 더 이상 못 올라가고 이렇게 횡보를 합니다. 그러다 뭐 갑자기 뭐 거래량 터지면서 음봉도 발생해. 야 망했다. 이게 트랩 스윙이죠. 이게 보시면 알겠지만 이거 완전 속임수였죠. 지나가고 보니까 이때 당시에 실시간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처럼 보면 알 수 없습니다. 여기가 오, 야 뭐야? 지금 여기 지지선 깼잖아. 또 이렇게 떨어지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는 타이밍이에요. 근데 보란듯이 올라가더니 쭉 이렇게 그 신고가 영역으로 들어가 버리죠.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코스피도 비슷합니다. 뭐 트랩 스윙 몇 번 발생했죠. 여기서 몇 번, 몇 번 발생하고 쭉 올라갔어요. 이렇게 쭉 올라갔죠. 쭉 올라가서 우우우우 이러고 있어요. 쭉 올라가서 우우우우 이러고 있죠. 그리고 여기 왔습니다. 지금 이때 나스닥 이천십육 년이랑 좀 비슷한 흐름이죠. 이 뒤에 어떻게 됐을까요? 나스닥이 뭐 결과야 다 아시겠죠. 예, 여기가 요 부분입니다. 요 부분. 예, 요렇게 요렇게 얄랑얄랑 얄랑 하다가 지나고 나면 탁 찌그러져서 별것도 아닌 걸로 보이죠. 자, 그 뒤에 이렇게 올라가 버렸다는 겁니다. 신고가 영역이 이렇게 무섭습니다. 뚫은, 지, 뚫은 곳은 지지선이 돼버려요. 예, 그리고 이렇게 올라가 버렸다. 이 거래량은 뭐죠? 뭐 하자는 거죠? 아무튼 나스닥이 그 이후에 이렇게 움직였다. 이게 제가 얘기하는 신고가 랠리입니다. 신고가 랠리에 들어가면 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때부터는 새로운 영역에 들어가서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한번 보자 라고 가는 겁니다. 자, 일정을 보니까 자율주행이랑 양자관련주가 움직임이 예상됩니다. 예. 어차피 자율주행 가지고 있지 않고요. 양자관련주 하나 가지고 있습니다. 자율주행도 하나 봐야겠네요. 뭐 더미동 이런 걸 볼 수는 없겠죠. 예, 더미동. 아, 더미동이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제가 더, 더미동을 저주하는 건 아니고요. 예, 웃기잖아요. 예. 블랙박스 만드는 회사가 자율주행으로 엮어가지고. 예. 제가 요 영상에서 자율주행에 대해서 얘기를 했으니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양자 관련주도 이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죠. 근데 화질이 왜 저래? 정치 테마주에 대한 이제 이슈가 생길 법합니다.
안랩 다시 한번 리뷰해 볼까요? 이 일정을 보셔야 됩니다. 일정. 이런 그 대선, 어, 총선, 대선, 뭐 요, 요런 일정들이 있었죠. 일정들이 있었으면 보시면 육 개월 전에, 육 개월 전부터 해서 슉 올라가고, 뭐 육 개월 전부터 슉 올라가고, 육 개월 전부터 슉 올라가고, 요런 게 있습니다. 제가 패턴을 분석해 보니까 육 개월 전, 육 개월 전부터 시작해서 쭉 올라가 버리더라고요. 육 개월 전. 지금 구 개월 남았죠. 테스트 파동이 발생할 겁니다. 어떤 종목, 이제 두더지 게임 시작하는 거예요. 어떤 종목이 다음 정치 테마주인지가 드러날 겁니다. 작전 세력들이 이제 움직일 거예요. 세력들은 아유, 네, 안녕, 네, 너네요. 이번에 한번 볼게. 어. 그리고 리플, 도지, 이더리움 클래식을 추가 매수했습니다. 오늘. 예, 이제 바닥을 잡았다라고 저는 판단을 했어요. 아닐 수도 있습니다. 당연히 바닥을 잡은 게 아니면, 예, 자르고 나와야겠죠. 자르고 나오고 그런 걸 전 다 합니다. 그래서 자신 있게 들어가는 거예요. 예, 저는 아깝지 않게 자를 수 있습니다. I am your father. 어, 도지 파더 뭐하냐. 이거 뭐 이벤트도 있던데요. 뭐 다음 달에 그 도시 씨랑 둘이서 뭐 토론 배틀 한다는데. 네, 말씀드린 섹터입니다. 단기, 중기, 장기로 요렇게 보고 있다. 콜드체인, 바이오, 보안, 프라이버시, 장기로는 조선업을 보고 있습니다. 어, 쟤네 저렇게, 오, 저, 저렇게 움직여버리네. <laughs> 오, 방금 보셨죠? 야, 이거 제가 노린 건 아닙니다. 여기 있던 것들이 여기 있다, 이렇게 되네. 야, 뭐 있어? 이게 의도치 않은, 예, 결과입니다. 자, 뭐 이건 계속 그 데일리 영상에서 보셨으니까 이런 종목들을 제가 가지고 있고, 제가 지금 가장 골치 아파하는 게 카카오입니다. 저 카카오 미수로 들어갔습니다. 예, 청산해야 됩니다, 이제. 자, 궁금한 게 있으면 댓글로 말씀해 주시고요. 한 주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저도 이제 자야겠네요. 두 시쯤 됐겠죠. 예, 두 시쯤 됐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계시니까 제가 뭔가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진짜 오늘 정말 귀찮았어요. 예, 아, 이게 이런 마음이 든 게 진짜 처음인데, 방송을 하면서. 예전에는 좀 시간이 오래 걸려도 이 주차 영상 만드는데 진짜 오래 걸리거든요. 제가 그 글 올린 시간부터 생각하면 지금 제가 주도주 영상은 절대 못 찍을 것 같습니다. 예, 못 찍을 것 같고, 그것도 봐야 되는데, 아, 진짜 그 중요한데 말입니다. 아무튼 그렇게 찍어내는데 이때까지 귀찮다는 생각은 안 했어요. 오래 걸려도 그냥 빨리 해서 올려야지라는 생각이었는데, 오늘은 이거 언제 다 하지? 아유, 꼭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우, 제가 드디어 슬슬 약간 좀, 예, 마지노선에 와 있는 것 같습니다. 멘탈이. 여기서 뭐 새로운 뭐 변환점을 맞거나 아니면 뭐 좀 그런 게 필요한 것 같아요. 예. 뭐 잘 봐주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하긴 하는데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예. <laughs> 만감이 교차하는 하루였네요. 또 일단 늦었으니까 빨리 자야 될 것 같고요.
뭐 출근하시는 분들, 뭐 집에서 정말 바쁘게 일을 하시는 분들 전부 다 포함해서 다음 한 주를 활기차게 보내시길 바라고요. 건강이 최고니까 건강만 잘 생각하시고 다음 한 주도 뜻깊은 한 주가 되시고 행복한 한 주, 아주 그냥 가지신 종목들이 다 떡상하는 그런 한 주가 됐으면 합니다. 안녕히 주무세요.